여러분, 김중호 인사드립니다.
박수!
예, 김중호 부동산 티비 제백삼십삼 회 방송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사자의 심장과 여우의 꾀를 가져라, 이런 주제로 방송을 하겠습니다. 우선 부동산 신정보를 말씀드립니다. 에, 정부에서 최근에 스물네 번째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서민 중산층 주거 안정 지원 방안, 즉 전세 물량, 물량 공급 대책입니다. 연합뉴스 십일월 십구일자 보도, 윤종석 기자가 아, 보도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까지 십일만 사천 가구를, 가구 이상을 공급하겠다. 수도권에는 칠만 천사백 가구를 공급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내년 상반기까지 다세대 주택을 사만 구천 가구 확보해서 공급하겠다. 내년부터 중산층 가구도 거주할 수 있는 중형 공공임대가 본격적으로 조성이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에, 광명시 같은 경우는 재개발, 재건축이 총 스물세 개 구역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 건축 후에 사십 년이 벌써 지나갔습니다. 광명은 구로구와 금천구가 붙어있는 곳이 광명이죠. 에, 광명역은 우리나라 최대의 케이티엑스역으로서 이천사 년도에 개통되었고 제이 경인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경기 서남부권의 배꼽이 되었습니다. 세계 제일의 매출, 제일 위 매출을 자랑하는 이케아, 코스트코, 롯데 아울렛 등의 유통산업단지 활성화되었고, 이러한 이제 유통산업단지, 그 다음에 상업지가 있는데 상업지에는 엘에이치에서 아파트 부지로 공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섯 개 단지가 아파트가 들어갔습니다. 상업지가 아니고.
에, 향남 화성, 향남역 같은 경우는 서해선 복선 전철이 들어가고 있는데 에, 후내년에 이제 개통이 되죠. 향남 일 지구와 이 지구 중간에 향남역이 들어갑니다. 병점역은 역 반경 오백 미터 안은 상업지 위주로 개발하고 역 반경 일 킬로미터까지는 주거지로 개발되고 있습니다. 롯데캐슬, 아이파크 아파트 이천팔백 세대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 전북 정읍 케이티엑스역 같은 경우는 구시가지 쪽이 일 번 출구고 맞은편 이 번 출구 쪽은 에, 상대 농지 지역인데 준주거지와 에, 상업지로 바뀌고 있습니다. 충청북도 오송 케이티엑스역은 케이티엑스 역세권 도시개발 계획에 의거 반경 오 킬로미터까지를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 보도하기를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칠십사만 평이 에, 개발되고 있고 광명학원 공공주택지구의 오천이백팔십 세대가 삼 기 신도시로 에, 확정이 되는데 오월 이십칠일 날 국토부에서 승인이 났습니다. 또 첨단산업단지, 일반산업단지, 유통산업단지도 같이 들어갑니다. 또 케이비에스 아홉 시 유월 십오일자 케이비에스 아홉 시 뉴스에는, 어, 박달동 탄약고가 이전, 어, 확정이 되었고 스마트밸리를 조성한다. 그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방송이 나왔습니다. 경기도지사의 일 호 공약이고 안양시장의 공약, 대통령의 오 대 공약사항에 해당되며 또 경기도 내에 티에프팀이 구성되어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광명역 주변에는 일자리가 이십육만 개가 창출되는데 기, 기생 인구까지 해서 삼십만 명 이상이 증가될 것입니다. 에, 경기도 광주시 인구가 지금 십오만 명이고 여주시 인구가 십이만 명입니다. 그래서 합쳐봐야 이십칠만 명인데 그 두 개 시를 합친 인구만큼이 이제 늘어나게 됩니다. 광명역에서 강남까지는 도로와 전철로 삼십 분 내에 이동이 가능하게 바뀌어, 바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부동산 공화국입니다.
전문조사기관인 한국물가정보에서 발표하기를 십일월 십육일자에 발표했습니다. 스포츠조선 이정혁 기자가 기사를 썼는데 칠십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천구백칠십 년부터 오십 년간 비교를 하니까 짜장면 값이 백 원이었는데 오천 원으로 오십 배가 상승되었고, 시내버스 요금이 십 원이었는데 천이백 원으로 백이십 배, 지하철 일 구역이 삼십 원에서 천이백오십 원으로 사십이 배, 택시비가 육십 원, 육십 원에서 삼천팔백 원으로 육십삼 배, 소주값이 이십 배, 쌀값이 서른세 배, 소고기 값이 백삼십삼 배, 돼지고기 값은 사십팔 배가 상승되었고, 땅값은 삼천삼십 배, 수도권 땅값은 무려 일만 배가 상승했다고 되었습니다. 전철 노선 여섯 개가 환-, 완성이 되는 광명역, 현재 확정된 라인은 총 네 개입니다. 또 용역 연구 중인 노선이 목동선으로서 한 개가 또 추가될 것이고, 또 구도심까지 경전철로 연결해서 총 여섯 개의 라인이 완성되는 곳이 바로 광명역입니다. 신안산선은 가장 일자리가 많은 곳, 안산, 광명, 구디, 구로, 구로디지털, 영등포, 여의도역 다섯 개 지역을 통과하는 그러한 중요한 라인입니다. 또 월곶 판교선은 테크노밸리를 통과하는 노선인데, 시와 엠티비와 광명시흥 테크노밸리, 박달 스마트밸리, 인덕원 지식 기반 산업단지, 판교 테크노밸리 등 네 개를 통과하는 노선입니다. 부동산의 미래 가치를 발견하라, 이런 제목입니다. 첫째, 상승 가능성이 있는 곳을 노려라. 둘째, 낡은 아파트보다는 새 아파트를, 새 아파트로, 도심보다는 친환경 아파트로 이전이 가속화될 것이다. 또 세 번째, 대형 평형과 유명 브랜드를 주목하라. 네 번째, 주택 보급률이 현재 백십 퍼센트입니다. 개발 호재가 있는 곳을 찾아라. 다섯 번째, 실수요층의 변화를 느끼라. 여섯 번째, 랜드마크 단지를 골라라. 일곱 번째, 십 년 후의 재산 가치를 생각하라. 그 다음 여덟 번째, 재테크 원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형 단지를 찾아라. 브랜드 파워를 따져보라. 지역의 미래 가치를 보라. 신규 아파트로 눈을 돌리는 것이 좋겠다. 역세권은 환금성 면에서 최고다. 조망권 프리미엄을 누려라. 이왕이면 로얄층이 좋겠다. 고급 주택을 눈여겨보라. 개발 소문의 진위를 가려라. 유효 수요의 흐름을 읽어라. 정부 정책의 추이를 살펴라.
예, 마지막으로 수익성을 고려하라. 아홉 번째 이렇게 됩니다. 다음 제이의 강남을 만드는 키워드를 읽자. 부동산 정책, 주택 공급량, 부동산 관련 세제, 일반 경기와 금리와 물가, 주식시장과 통화량, 가격 상승의 기대심리, 교육열, 세계화 전략, 또 노령화, 핵가족화, 주 오 일 근무제 이런 것을 감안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다양한 투자 전략들. 소액이라도 얼마든지 투자할 수 있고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것이 땅 투자다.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으로 좋은 투자처를 찾아보자. 땅 투자의 관건은 부지런함이다. 부지런해야지 찾을 수가 있다. 발품을 팔아라 이런 얘기죠. 또 일, 이억으로 유망한 투자 비법이 있다. 다섯 번째, 나이대별로 투자 전략을 달리 해야 된다. 여섯 번째, 쪼개서 사고 합쳐서 팔아라. 일곱 번째, 단돈 일 원이라도 돈이 되는 땅을 붙잡아라. 수익의 극대화를 모색하라. 지나치게 싼 땅 등 뻔한 거짓말에 속지 말라. 다음 주제는 재테크를 하려면 땅이다. 그래도 땅만한 것이 없다. 투자 포인트를 잡아라. 가격이 저렴한 땅을 찾아라. 살 때마다 살 때와 팔 때의 타이밍이 생명이다. 저평가된 땅을 찾아라. 묻지마 투자는 절대 금물이다. 도시에 인접한 곳에 쓸모없는 땅을 사라. 자금이 부족하면 친척이나 지인과 같이 투자를 하라. 너무 완벽하려다가 시기를 놓친다. 땅을 사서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대로 놔두라는 얘기입니다. 부자들은 땅을 사모은다. 땅을 팔라고 하면 신중히 결정을 하라. 절대 투기지역은 가지를 말라. 투기지역은 위험하다. 다음 오늘의 주제인 사자의 심장과 여우의 꾀를 가져라 입니다. 첫째, 인플레이션을 모르면 당신은 영원한 실패자다. 두 번째, 내 친구, 내 지인, 내 부모의 말을 절대 듣지 말라. 세 번째, 돈을 아끼고 모, 모으다간 쪽박을 찬다. 돈 모으다가 세월 다 지나간다 이런 얘기죠. 네 번째, 거주 비용만 줄여도 부자가 될 수 있다. 다섯 번째, 전세로 계속 살다가는 신세 망친다. 전세 좋아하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여섯 번째, 돈이 돈을 번다는 생각을 버려라. 일곱 번째, 도시 기본 계획에 돈 되는 땅이 다 있다. 여덟 번째, 지하철이나 전철을 따라가면 돈을 주을 수 있다. 아홉 번째, 준공업지역과 준주거지역은 보물이 감춰진 곳이다.
열 번째, 아파트는 무조건 그 지역의 블루칩을 사라. 열한 번째, 아파트로 돈 벌려면 시기적절하게 갈아탈 줄 알아야 된다. 예, 이것으로 김중호 부동산 티비 제백삼십삼 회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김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